근데 지귀연 재판하는 거 보면은 처음에 룸사롱 갔다고 판사를 뭐 언론 보도 났을 때 설마 했는데 그 재판 진행하는 거 보면 갔을 수도 있겠네. 이런 생각 안 드세요?
아, 그러면 지귀연이 재판하는 모습 오랜만에 그러면 함께 또 보겠습니다.
네. 무슨 예능 진행하는 것 같잖아요.
예, 한번 보겠습니다.
네.
윤석열 재판이 어제 있었는데 어제 이제 홍장원 국정원 1차장이 또 증인으로 나왔거든요.
네.
그 내용 이따가 좀 다룰 게 많은데 그거에 앞서서 이 지귀연이라는 판사는 말이죠. 윤석열의 변호인, 김용현의 변호인의 비위를 너무 잘 맞춰줘.
아, 변호인들한테.
변호인은 이번에도 홍장원 차장한테 지귀연이가 굳이 나서서 변호인이라는 것은 원래 공격적인 거다. 홍장원 너가 참아라. 이런 얘기를 합니다. 그 장면 잠깐 영상으로 보고 오겠습니다.
증인께는 좀 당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변호인들은 또 원래 증인 말씀을 막 이렇게 공격하기 위해서 물어보는 게 또 직업입니다. 약간. 그러니까 그냥 그거를 당연한 걸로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그냥 편하게 귀엽게 나는 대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
저런 얘기를 왜 너가 해?
그 부분과 관련해서 지금 변호인들께서도 본인들이 의견서에 쓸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여기에다 모두 질문사항에 다 녹여서 얘기를 하면서 그거를 마치 증인이 경험한 내용을 묻듯이 그렇게 질문을 하는데, 변호인들께서도 질문을 증인이 경험한 사실만을 가지고 좀 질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.
야.
그러니까 쟤네들이 막 쓸데없는 이야기, 말도 안 되는 이야기, 뭐 심지어 막 이재명 대통령 이야기하고 막 그러잖아.
예, 맞아요.
아, 그런 거에 대해서 경고를 해야지 왜 이런 것까지 합니까, 지귀연이?
박억수 특검보는 저희 동기입니다. 살 많이 빠졌네요.
아, 설마.
네.
<laughs> TMI.
그런데 왜냐하면은 저 지귀연 재판장의 저런 태도, 그 재판 지휘는 굉장히 부적절해요. 왜냐하면 증인이 좀 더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자기의 진술을 어필하려고 하는 거를 막는 거예요. 저것은. 좀 참아라.
기를 죽이는 거죠.
변호인들이 예, 기를 죽이는 거예요.
예.
저것은 뭔가 되게 의도된 이 재판에서 그동안의 홍장원 증인의 진술이 굉장히 중요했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
헌법재판소에서부터도. 그러니까 그것을 좀 막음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저는 들어요.
아, 진짜 씨.
사실 증인이 뭐 죄인이나 피고인이나 이런 지위가 아니거든요.
너무 열받네.
오히려 저런 방식으로 변호인이 신문을 하면은 변호인한테 경고를 해야 됩니다. 증인에 대해서 이렇게 인신 공격성 그 신문 방식은 좀 지양해달라 이렇게 해야 되는 정반대로 지금 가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뭐 참.
네.
저 박억수 특검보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요. 저희가 검사대에서 계속해서 훈련 받는 게 뭐냐면 사실을 물어라, 생각을 묻지 말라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근데 혹시 지금 그 변호인들이 계속해서 생각을 묻는 거예요. 그때 경험한 사실을 물어야 되는데 생각이 아니지 않나?
아. 아.
예.
어떻게 그게 뭐 체포를 대통령이 설마 그렇게 지시했겠어?
그렇죠. 예.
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?
아.
예.
이런 생각을 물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.
맞아요. 또 취했냐고 물어보고 막.
아.
야.
아, 맞아요.
맞습니다. 술 취한 거 가지고 계속 또 몰고
예.
맞습니다.
가고요.